안녕하십니까, 김프로입니다. 네, 지금 보시면요, 써닝포인트 왔습니다. 지금 날은 엄청나게 좋네요. 예, 바람이, 사실 김프로가 이런 날을 좋아하지는 않는데요. 예, 바람이 선선하고 그 다음에 햇볕도 없습니다. 위에 한번 보시죠. 예, 보이시죠? 네, 햇볕이 전혀 없어요. 네, 그래서 아무튼간에 김프로가 오늘 왔는데, 자, 오늘의 출연진은 탕아, 그 다음에 저, 그 다음에 물먹은 별, 그 다음에 너부리 킬러, 이렇게 해서 두 분은 필드레슨에 많이 참석하셨던 분들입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제가 올렸던 영상에도 물먹은 별님, 여성 골퍼인데요. 그 여성 골퍼가 나온 적이 있죠. 한번 잠깐 볼게요. 밖에 어떤지. 네, 이렇습니다. 네, 요게 지금 써닝포인트에서 요 나무가 굉장히 예쁘죠. 네. 그 다음에 써닝포인트의 특징은 남자 골퍼들이 꽤 많습니다. 아, 남자 골퍼랜다. 남자 캐디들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자, 그렇게 뜨거운 날은 아닌데 분수. 그 다음에 요 나무가 굉장히 인상적이죠. 그래서 써닝포인트 해서 코스가 써닝과 포인트입니다. 아, 오늘 뭐 탕아는 옷이 예뻐요. 예. 그래서 아무튼간에 오늘도 즐거운 플레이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출발할게요. 후비고 go go go. 일본어를 찍지를 못했습니다.
워낙 넓어서.
<laughs> 이 장비가 하도 뒤에 붙어 있어서요, 찍지를 못했어요. 근데 뭐 지금부터 찍으면 되죠. 네, 탄도 한번 쫓아가 볼게요. 오늘의 그 여성 골퍼, 그 필드레슨에 나왔던 물 먹은 별님입니다. 자, 레이디 티샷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 드라이버 되게 잘 쳤거든요. 네, 한번 쫓아가 보겠습니다.
네, 잘 갔어요. 네, 저희 잘 가고 있어요. 네.
아까 960m.
네, 지금 정신이 없어요. 아, 벙커 샷 쳤네요. 네, 저쪽에서 볼이 나왔어요. 네, 저는 온만 시켰고요. 자, 탕아가 티샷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어떻게 될까요? 설마 제가 맞진 않겠죠? 예. 아, 그린 맞았어요. 예. 자, 저쪽에서 70m가 남았다고 합니다. 70m. 자, 지금 아무튼 간에 1번 홀이라서요. 그냥 슬슬 슬슬 하겠습니다. 슬슬. 네, 슬슬. 아, 지금 바람도 많이 불고 있어서, 네. 바람도 많이 부는 데다가 역광이 많아요. 골프장에만 오면 역광입니다. 자, 대략 70m 남았다고 하니까 70m 샷을 어떻게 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물먹임 별님은요, 초보자라서, 네, 숏게임이 약해서 레슨을 받았는데 어떻게 될지. 잘 쳤네요. 저기 섰어요. 예, 그린에. 예.
응.
자, 날이 엄청나게 습합니다.
내 땅이야.
비는 안 와서 좋은데 굉장히 날이 습합니다. 예.
정오에 이 정도 날씨면 진짜
최고라고 이게? 더워 죽겠는데?
네?
더워. 더워. 네.
땡볕이잖아요.
원래 떼약볕이
바로 머리 올릴 때 왔다 갔다
2번으로 왔습니다.
다음에는
여기 좀 긴 파포예요. 좌측 벙커까지 230m, 좌측 벙커 오른쪽 보세요.
네. 자,
네.
잠시 후 다시 찍겠습니다. 2번 홀 티샷. 왼쪽. 예.
기현아 고마워.
<laughs> 집중 좀.
아, 자신감을 불어넣어주는구나.
아이, 뭐 하는 거야?
아니에요, 아직 하세요.
처음에는 이게 어깨가 일리고 신경 안 쓰고 치려고. 아, 근데 드라이버 탄도가 안 돼서 안 치려. 샷! Good shot! 저런 탄도로 가고 있어. 저런 탄도가 좋지.
자, 탕하의 샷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나름 불편하네요, 이게. 이거 소리 들리시죠?
어우, 야, 좋다.
Good shot! 잘 가고 있어요. 네, 잘 갔어요. 자, 2번 홀입니다. 볼이 어떻게 갈지. 드라이버는 필드 레슨에서도 되게 잘 쳤거든요. 볼이 잘 갈 걸로 생각이 됩니다. 어허, 저쪽으로 갔어요. 망했어요. 카트도로 협찬입니다. 예. 오, good shot! 잘 갔어요.
거리는 185m.
예, 저거요? 예. 많이도 남았다. 가서 쳐야지. 185m라. 잘 안 맞으니까. 네, 저쪽에서 탕아가 치고 있습니다. 저기, 예. 걸어다녀서, 예, good shot. 걸어다녀서. 자, 저쪽에서도, 예, 너부리 킬러님 이상한 곳에서 저런 거 들면 안 되는데 말이죠. 아, 저 봐요. 저럴 줄 알았어요. 하이라이트 영상을 하나 건지네요. 남은 거리 180인데 180이 안 되는데 캐디가 180이라고 그래서 굉장히 지금 중핀, 뒷핀인가요 저게? 예, 한 6번 쳐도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쳐볼게요. 봐도 그렇게 거리가 멀어 보이지 않아요. 게다가 뒷바람이니까. 중앙 쪽을 보고 치겠습니다.
아, 이게 진짜 엄청 크게 나가네요. 절충을 괜히 했네. 자, 2번 홀부터 엄청 다들 헤매고 있어요. 한번 볼게요. 우리가 이러고 다니니까 캐디가 좀 별로 싫어하는 것 같아요. 빨리빨리 움직여야 됩니다. 그래봐야 아직 앞팀, 뒷팀 사람들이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좋네요. 약간 크지 않을까요? 예, 크네요. 여기는 지금 보면 내리막이 좀 심하죠. 게다가 그린이 좀 느립니다. 그래서 뭐 캐디 탓을 하는 건 아닌데 크게 불러가지고 작게 가지고 왔더니 <laughs> 그래도 컸어요. 예. 그래서 여기가 대략 거리가,
그 밑으로 좀 더 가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저는 피칭을 들었습니다. 피칭으로 그린까지 떨어뜨리면 될 것 같아요. 아이, 보자. 네, 아주 잘 붙었습니다.
여기에서 110 밑에 쳐야 돼요.
이거.
Good shot!
Good shot!
좋다!
아, 우탄이야.
Good shot이다, good shot. Nice on! 오.
나이스.
감사합니다.
아, 하나. 어?
벙커.
어디 그런 실수를 해? 내가 보여줬잖아, 우측이라고. 지금 우측 간다고.
동남아 온 거야, 진짜.
동남아? 베트남 같은데 진짜 느낌이.
그 베트남 진짜. 아, 짜증나. 시원한 땅이고.
또 웨지를 들고 가야지. 볼이 잘못 맞았어요. 잘못 맞아서 튀어버렸어요.
나 한참 머네. 18번 못 가네.
엄청 멀어.
<laughs> 나는 6번으로 쳤지롱. 또 가서 해야지. 하나, 둘, 셋,
여기서 한 22m 될걸? 30m 정도?
30발이면은
지훈이도 나갔어?
됐어, 됐어. 저쪽인데?
서울 조심하세요.
뭐? 아이고, 저쪽이니까 아까랑 비슷하게 치면 돼. 어우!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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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조심해, 조심해!
왜 그래?
왜 그래?
안 들어갔어요.
<laughs> 다 안 좋아, 안 돼, 안 돼. 나이스 어프로치.
오, 나이스.
에? 이것도 잘 붙었네요. 좋은 소리 났는데?
Good shot!
좋다. 와, good shot.
Nice shot. 아마, 걸렸어요.
나이스 샷인데 공이 안 보이네.
벙커 통 걸렸습니다.
저 앞에 왼쪽에 있는 거야?
턱이 걸렸어요?
네, 살짝 벙커 들어가는.
이게 영상으로 보면 보일지 모르겠어요. 액정이 작아서 안 보이네요. 네. 액정이 작아서 안 보여.
자, 너부리 킬러님 어떻게 치실지. 3번 홀. 여기가 3번 홀이죠? 아, 4번 홀이구나 벌써. 4번 홀입니다.
2판이요?
아, 저쪽 벙커 살짝 우측인데요.
네, 가운데요.
예, 가운데로 잘 갔습니다.
잘 쳤습니다. 여기 앞에 치면 되죠? 네네.
이거 안
예.
잘 쳤어요, 잘 쳤어요.
나가서 살았어.
100m 남아요.
잘 쳤네요. 100m밖에 안 남았답니다. 예. 그냥 지금 KBS 샤프트 들고 왔는데요. 확실히 야외에서 좀 안 쳐봤기 때문에 방향성을 조금 그거 뭐라 그럴까요? 잡기는 힘든데 느낌은 되게 좋아요. 거리도 좀 나는 것 같고요. 근데 항상 제가 얘기하지만 거리는 거리입니다. 예, 똑같아요, 사실. 뒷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우리 영상에 여성 골퍼가 처음으로 등장하시는 거 아닌가 싶네요. 잘 쳐야 될 텐데. 지금 티가 지금 보면 있잖아요. 티가 좀 낮아 보이죠? 좀만 더 높게 꽂았으면 좋겠는데. 뒷바람이고. 저쪽인데? 살았어요. 예, 살았어요. 예.